이야, 이게 바로 여기 뜨는 거예요. 이제 안 지워집니다. 그냥 바운스만 될 뿐 지워지진 않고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One UI 7 베타 5차를 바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베타 5차도 지금 거의 한 한 달 정도 만에 나왔나요? 그래도 이제 삼성에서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4월 7일자로 One UI 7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될 거고 S24 시리즈부터 순차적으로 배포가 될 예정이다 라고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베타 펌웨어를 보게 되면은 아마 5차가 거의 마지막, 혹시 모를 6차가 있을지도 모른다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One UI 7의 베타가 마무리가 돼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한창 뭐 폴드 6, 플립 6, S23 시리즈, 탭 S10 5G 이런 모델들도 열심히 베타가 진행 중에 있는데 S24 시리즈의 One UI 7 베타 5차 펌웨어를 살펴보게 되면은 가장 큰 변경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Now Bar에서의 변경점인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이 기능이 바로 나왔습니다. 이게 폴드 6, 플립 6 베타가 진행되면서 먼저 추가됐던 기능인데 미디어 플레이어가 Now Bar에 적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어를 재생시키고 홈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야, 이게 바로 여기 뜨는 거예요. 이제 그동안은 뭐 스톱워치, 타이머, 네이버 지도, 배민 이런 것만 이제 지원하고 있었는데 가장 많은 분들이 원하시던 게 다이나믹 아일랜드도 이렇게 미디어 재생을 시키게 되면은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앨범 아트랑 오디오 visualizer 해갖고 이렇게 뜨잖아요. 이게 상당히 또 미디어 컨트롤하기 편하단 말이죠. 길게 누르면은 확장되면서 초도 옮길 수 있고 일시정지, 이전 곡, 다음 곡 다 됐기 때문에 미디어 컨트롤에 있어서 굉장히 좀 편리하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이게 그동안 One UI 7의 Now Bar에서는 안 됐다 보니까 조금 아쉽다, 미디어 플레이어도 꼭 추가해주세요 라는 의견들이 꽤 많았는데 드디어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얘도 Now Bar를 확장시켰을 때 초 조절하는 거 되고요. 그 다음에 일시정지 재생, 이전 곡 다음 곡 되고 앱에 따라서 다르지만 지금 유튜브 뮤직에서는 셔플과 좋아요 누르는 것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요거는 빠른 설정창에서 뜨던 거랑 동일한 UI이기 때문에 뭐 다이나믹 아일랜드랑 똑같이 만든 거 아니야 요렇게 얘기하실 필요는 없고, 원래 이 미디어 제어는 옛날부터 있었던 <laughs> UI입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얘는 앨범 아트랑 오디오 visualizer가 뜨는 거고 얘는 지금 앱 아이콘과 곡 제목이 뜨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앨범 아트는 뜨진 않지만 앨범 아트에서 이제 추출한 색상을 Now Bar의 배경 색상으로 적용하고 있는 요런 적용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제목이 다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곡 제목이 띄워지는 것도 좋지만 앱 아이콘 옆에 이렇게 오디오 visualizer 정도만 뜨는 것도 조금 깔끔하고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이 버전도 괜찮아요, 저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이제 곡 제목이 항상 스크롤이 되는 게 아니라 특정 조건일 때 스크롤이 됩니다. 방금은 확대 축소했을 때 스크롤이 됐는데 지금은 또 안 되잖아요. 발동 조건이 <laughs> 좀 까다롭습니다. 초를 넘기고 돌아가면은 또 이제 스크롤이 돼요. 이렇게 다음 곡으로 넘어가더라도 항상 제목 스크롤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곡 넘어갈 때마다는 그래도 좀 제목 스크롤이 되게끔 해주면은 곡이 넘어갔다라는 느낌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확대했다가 축소했을 때도 항상 이렇게 제목 스크롤이 되게끔 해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이 발동 조건이 너무 랜덤이다 라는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제가 유튜브 뮤직을 보여드린 거지만 이 미디어 제어창에 뜨는 앱들은 모두 지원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악에 뿐만 아니라 유튜브도 지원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유튜브 재생하잖아요. 홈화면으로 갔을 때 이 PIP도 뜨면서 지금 Now Bar 자리에 미디어 제어도 함께 뜨고 있는 거죠. 조금 옵션이 제공됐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PIP도 어쨌든 여기서 미디어 컨트롤이 되고 얘도 지금 여기서 미디어 컨트롤이 되는 거다 보니까 약간 기능이 중복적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PIP가 떠 있을 때는 Now Bar 미디어 컨트롤이 뜨지 않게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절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유튜브 보여드렸고 인터넷에서 영상 재생하더라도 이렇게 홈화면으로 갔을 때 지금 이렇게 멈춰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인터넷에서 재생하던 동영상도 Now Bar에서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뜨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금 단점으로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실시간 정보에도 미디어 컨트롤이 뜨고 빠른 설정창에도 미디어 컨트롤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같은 기능을 하는 패널이 지금 중복으로 상단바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따로 보기 할 때는 그나마 나은데 함께 보기로 하게 되면은 여기도 있고 펼치면 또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미디어 재생이 없을 때는 빠른 설정창에서 띄우고 미디어 재생이 될 때는 이 실시간 정보에만 뜨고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아예 이 미디어 패널 자체가 빠른 설정창에다가만 띄울지 실시간 정보에만 띄울지 요것도 조금 컨트롤을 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Now Bar를 쓰시는 분들께서 많이 갖고 계시는 불만이 이렇게 Now Bar를 swipe하거나 알림 전체 지우기 버튼을 눌러갖고 지워버리게 되면은 Now Bar가 지워지게 된다. 그래서 실시간 알림을 다시 보려면은 앱을 다시 키거나, 이게 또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에는 앱을 다시 키더라도 복구가 안 돼요. 여기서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네이버 지도로 들어가요. 그리고 다시 홈으로 가요. 이래도 안 뜬단 말이죠. 이런 앱들이 있어요. 배민도 아마 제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Now Bar 이거 지우기를 누르거나 swipe를 해도 안 지워지게 해달라 라는 요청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미디어 컨트롤 한정으로 지금 <laughs> 안 지워지게끔 바뀌었어요. 제가 지금 swipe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죠. 그런데 안 지워집니다. 그냥 바운스만 될 뿐 지워지진 않고요. 이렇게 알림 전체 지우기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누르더라도 미디어 컨트롤의 실시간 정보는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고요. 얘를 이제 없애려면 One UI 6까지 그랬던 것처럼 미디어를 일시정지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swipe하거나 이렇게 일시정지 했을 때 자동적으로 지우기 버튼이 뜨거든요. 이 상태에서 지우기를 누르면은 실시간 정보가 지워지는, 요거는 다른 Now Bar 실시간 알림에도 조금 더 확대 적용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Now Bar는 실시간으로 시시각각 변하는 현황을 간편하게 상단바에서 항상 노출되게끔 보는 게 목적인 건데, 이게 실수로 알림을 지운다고 지워져 버리면은 항상 보는 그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실시간 알림 전체적으로 그냥 항상 고정되게끔 바꾸든가 아니면 항상 고정되게 할지 현행처럼 알아서 잘 지워지게끔 만들지 요 옵션을 제공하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조금 더 덧붙이자면 실시간 알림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 실시간 정보로 상단바 알림창이 꽉 차버리고 실제 알림 영역은 이렇게 내려야지만 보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홈화면이나 잠금화면이나 스택으로 이렇게 Now Bar 실시간 알림들이 넘어가잖아요. 상단바 알림창에서도 이게 쌓이면은 알림들 스택되는 것처럼 조금 스택을 하게끔 만들어줘서 펼치고 닫게 해주면 조금 더 보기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는 로고 동영상이 One UI 7 베타에도 추가가 됐지만 S24 울트라에만 추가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스냅드래곤 ISP 때문이 아닐까, 엑시노스 ISP 쪽에는 바로 최적화가 어려우니까 One UI 8까지 기간을 연장시킨 게 아닌가 라는 얘기를 조금 했었는데, 많은 분들의 반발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그냥 내부적으로 일정 자체가 울트라 쪽이 개발이 먼저 끝나서 울트라에 먼저 넣고 플러스랑 기본은 나중에 넣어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알 길이 없지만 어쨌든 이번 5차 베타를 통해서 S24 기본과 플러스에도 동영상 로그 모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설정을 들어가게 되면은 고급 동영상 옵션에 로그 당당하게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로그 촬영 옵션 모드 프로 동영상에서만 활성화시킬지 동영상과 프로 동영상 모두 활성화시킬지 이것도 동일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 껐다가 로그 켰다가 요거 둘 다 적용되기 때문에 S24랑 S24 플러스로도 One UI 7 베타 5차 올리시면은 로그 동영상 촬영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S24 기본 모델과 S25 울트라 로그 동영상 한번 비교 촬영을 해봤는데 뭐 물론 카메라 센서가 다르죠. 다르고 후처리도 다르게 잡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로그로 촬영하게 되면은 S24는 이런 느낌, S25 울트라는 이런 느낌이다 라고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화 쪽으로 가보시면요, 지난번에는 적용이 안 됐던 기능인데 발신번호 및 스팸 확인이 이번에는 One UI 7 베타 5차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은 S25에서 제공되는 기능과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앱 퀵 액션 메뉴도 간격 정상화가 이루어졌습니다. 4차 때는 뜬금없이 이게 따닥따닥 붙어있는 이상한 모양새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 5차에 와서 원래의 퀵 액션 메뉴대로 간격이 돌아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정말 조금 짜잘한 건데 이 시계 타이머로 들어왔을 때 기본 타이머로 설정된 것들이 원래는 요 정도 폰트 크기였거든요. 그런데 폰트 크기가 확 커졌더라고요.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긴 하는데 약간 너무 큰 거 아닌가 싶은 느낌도 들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는 One UI 7 베타 5차에서 추가되고 좀 개선된 기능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미반영된 기능들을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카메라에서는 My Filter가 활성화가 돼서 S25 시리즈랑 동일하게 조절할 수 있는 거 마음대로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4차 때도 이 갤러리에 포토 에디터로 들어오게 되면은 포토 에디터가 업데이트가 안 돼 있다 보니까 포토 에디터로는 AI 필터만큼 자세한 조절이 불가능하고 이게 여전히 5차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는 제가 카메라로 부드럽게 필터를 먹인 상태에서 찍은 건데 S25처럼 되려면 이렇게 필터를 들어갔을 때 적용된 필터가 이렇게 바로 뜨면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뜨고 그 다음에 다시 원본으로 복원시키는 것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커스텀이 돼야 되는데 부드러운으로 제가 카메라에서 세팅하고 찍은 거지만 필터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냥 이게 원본이에요. 카메라에서 필터를 먹이고 찍은 게 필터가 안 먹힌 원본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필터 먹인 상태로 원본이 돼버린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부드러운을 먹으면은 두 배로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그냥 카메라에 AI 필터를 넣었으면 편집할 수 있는 포토 에디터도 당연히 AI 필터를 적용시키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요거는 조금 앱 업데이트를 통해서 하루빨리 지원해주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포토 에디터 버전을 비교해보니까 S25 쪽은 3.6.12.16으로 나가는데 S24 쪽은 3.5.21.18입니다. 포토 에디터도 별도로 업데이트 되는 앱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One UI 7 베타 한정으로 앱 업데이트를 좀 배포를 해주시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더 자세한 상세 정보도 제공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AI Select도 아직 이 어시스트 불러오고 생성형 편집 띄우는 게 안 돼요. 그런데 이거는 정식 버전에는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삼성이 이번에 One UI 7 정식 버전 배포 일정을 담은 보도자료에서 AI Select도 화면 내 맥락을 이해해 번역, 생성형 편집, GIF 만들기 등 알맞은 추천을 제공한다 라고 써놨고요. 여기서 생성형 편집이 껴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기 어시스트, 생성형 편집 이 기능이 추가적으로 지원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 갤럭시 AI 관련돼서 지원되는 모델들을 조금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AI Select는 S24 시리즈, S24 FE, 폴드 6, 플립 6, 갤럭시 탭 S10 시리즈, S23 시리즈, S23 FE, 폴드 5, 플립 5, 탭 S9 시리즈 추후에 더 많은 모델들을 대상으로 업데이트를 제공할 수 있다 라고 명시를 해놨고요. 글쓰기 어시스트랑 그리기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S24 시리즈, S24 FE, 폴드 6, 플립 6, 탭 S10 시리즈, S23 시리즈, S23 FE, 폴드 5, 플립 5, 탭 S9 시리즈 이렇게까지만 지원한다 라고 하고요. 오디오 지우기랑 설정 내 자연어 검색 같은 경우에는 S24 시리즈, S24 FE, 폴드 6, 플립 6, 탭 S10 시리즈까지만 지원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Now Brief가 빠졌죠. 아마도 갤럭시 AI에서 Now Brief가 하위 호환을 상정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S25에만 지원하는 단독 기능으로 당분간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Now Brief가 그렇게 대단한 기능이냐 라고 하면은 정보가 지금 제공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Now Brief에 대해서는 추가로 더 풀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인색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앱에서 통화 요약 바로 보기도 아직 미지원인 거고요. 삼성 인터넷에서 주요 내용 읽어주기도 아직 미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버그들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 Device Care 위젯의 4차 때 바뀌었던 여백이 5차에서도 여전히 타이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반 화면에서 AOD로 넘어갈 때 상단바 vignetting 한번 툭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거 진짜 한 2차 때 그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반영이 안 돼요. 이게 잠금 화면에서 그냥 AOD로 넘어갈 때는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이 어두워지는 모션을 그대로 홈 화면에서 들어갈 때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잠금 화면에서 지문인식으로 잠금 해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깜빡이는 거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정말 찰나 깜빡이는 거라서 이게 불편해? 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조금 눈에 한번 거슬리니까 계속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One UI 7 베타 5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이제 정말 정식 버전까지 한 달도 안 남았어요. 거의 한 3주 정도 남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 또 얼마나 베타랑 다른 게 있을지, 정식 버전과 S25는 또 얼마나 다를지 이런 것들 제대로 살펴볼 거니까 저랑 같이 이제 One UI 7 정식 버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